자, 12번 볼게요. 다음 조건을 만족시켜주는 수열 AN에 관해서, 모든 수열 AN에 관해서 A7의 값이 될 수 있는 서로 다른 모든 실수의 합이다 라고 하면 여러 가지가 있나 봐요. 자, 그러면 이제 조건을 한번 봐야 할 건데, 자, 모든 자연수 n에 관해서 자, AN과 여기 순서에 해당되는 n과의 크기 비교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같거나 클 때는 또 n 빼기 2배 an이라고 하고요. 그 외의 경우는 an의 더하기 3n이라고 해서 a의 n 더하기 1항을 결정하는 거네요. 자, 그럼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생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나 조건으로 넘어가서 자, 10 이하의 어떤이라고 하면 sum의 개념인 거잖아요. 그 자연수 m에 관해서 am은 m 이상의 자연수이고, 그 다음 am은 최소한 m보다 이제 같거나 크니까 am 더하기 1은 이제 위의 식을 적용해야 되겠네요. 그죠? 그럼 일단은 a에 m 더하기 1부터 쓰고 봅시다. 그러면 m의 2배 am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거고요. 자, 그런데 am과 a의 m 더하기 2가 또 같다고 했으니 a의 m 더하기 1 가지고 우리가 a의 m 더하기 2까지 표현한 다음에 am하고 같다고 해서 또 관계식을 찾아내야 되겠죠. 자, 그럼 a의 m 더하기 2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자, m 더하기 1과 a의 m 더하기 1 사이에 이제 대소관계를 찾아봐야 하는데 한번 내가 빼볼게요. 자, m 더하기 1 빼기 m 더하기 2배 am이 되는 거니까 자, m이 소거가 되어버리고요. 2배 am 더하기 1이 되는 거니까 자, am이 아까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0보다 크죠. 자, 빼었을 때 0보다 크다라고 하면 m 더하기 1이 대자고 am 더하기 1이 소자니까 am 더하기 2는 이제 밑에 식이 적용이 되어버리죠. 그죠? 자, 그러면 a의 m 더하기 2는 기존에 아까 am, m 빼기 2배의 am에서 3배의 항수를 더한다. 그래서 m 더하기 1 이렇게 써주면 되었겠죠. 써주면 이제 4m에 마이너스 2배 am에 그 다음에 이제 플러스 3이 되었겠죠. 그래서 am 더하기 2가 am을 써서 표현하는데 항수 m을 써서 표현하는데 성공을 한 거지. 자, 이어서 그러면 a의 m 더하기 2랑 am이 같다고 했던 걸 써먹어 봅시다. 자, 그러면 am은 4배 m 더하기 2배 am 더하기 3 이렇게 써주고요. 그럼 3배 am은 4m 더하기 3인데 아까 m은 10 이하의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될 만한 것들을 찾아봐야 되겠죠. 만약에 1이었다라고 하면 우변이 7인데 자, am도 이제 자연수라고 했는데 7이 3의 배수가 될 리는 없잖아요. 이건 될 수가 없고요. 그럼 2를 집어넣었을 때도 11이니까 안 되고 자, 3이면 우변이 이제 12 더하기 3, 15인 거니까 AM은 지금 얼마가 돼요? 5가 되겠지. 그럼 바꿔 말하면 3이 있고 4m이 3의 배수가 되어야 되니까 두 번째는 6이 되어야만 될 것 같거든요. 그러면 이제 우변은 24 더하기 3 하면은 이제 27인 거니까 9가 되고 9가 되었을 때는 36 더하기 3, 39인 거니까 13 정도까지가 되겠죠. 자, 그럼 이제 m, am은 지금 3일 때 5, 그 다음에 6일 때 9, 그 다음에 9일 때 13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이 안에서 우리가 세 가지 경우의 수를 쓰고 그 안에서 h를 갖다가 또 써서 풀어야 되겠죠. 자, 첫 번째 경우, 자, A3이 지금 5인 경우부터 h를 구해봐야 할 건데, 자, AM과 AM 더하기 2가 똑같으니까 A5도 지금 5가 되었겠죠. 그죠? 그럼 우리가 이제 A6을 구해야 하는데, 자, 항수랑 지금 수열의 값이 같으니까, 자, 첫 번째 식을 적용해야 되죠. 그러면 A6은 5에다가 수열의 값 2배 10을 갖다가 빼주는 거니까 마이너스 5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A7은 지금 이번에는 수열의 값이 항수보다 더 작은 거니까 기존의 값에 자, 항수의 3배를 더하는 거니까 이제 18을 더하면 되겠죠. 해서 얼마가 나오느냐면 13이 되었을 거예요. 자, 두 번째, 이번엔 A6이 지금 9라고 했을 때 수열의 값이 이제 항수보다는 더 큰 거니까 A7이라고 하면은 항수 6에다가 수열의 값 2배를 빼주면 되죠. 18을 이렇게 빼주면은 마이너스 12가 되었겠네요. 자, 세 번째, 이번 A9가 이제 13일 경우 이제 역순으로 찾아가야 된다, 그죠? A9를 통해서 A8을 찾고 A8을 통해서 H를 찾아야 할 건데, 자, 그러면 13은 두 가지 패턴에서 나왔을 거야, 그죠? 항수에서 2배 A8을 빼었을 경우랑, 그죠? 그 다음에 A8에서 그 다음에 3배 n이다 라고 하면 24를 더해서 13이 되는 경우가 있었겠죠. 자, 첫 번째는 A8이라고 했을 때는 지금 2분의 8 빼기 13인 거니까 나타날 수 없는 숫자였던 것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지금 A8이 마이너스 11이었을 것이야. 그죠? 자, 그러면 이게 지금 두 번째 상황에 부합하는지를 봐야 하는 건데, 자, 항수보다 수열의 값이 더 작아야 하는 거니까, 자, 항수 8이고 수열의 값이 이제 마이너스 11인 거니까 이거는 가능한 A8이 되었을 거고요. 자, 그럼 우리가 이제 A8을 통해서 이제 H를 찾아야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럼 마이너스 11은 기존에 이제 항수에서 2배 h를 빼었을 경우와, 그죠? H7과 이제 항수의 이제 3배 21이었을 경우에 각각 다 부합하는지를 봐야 할 거예요. 자, 첫 번째 H7은 이제 7에다 11을 더하고 2로 나누면은 이제 9가 될 건데, 그럼 첫 번째 상황은 이제 수열의 값이 항수보다 큰지를 봐야 하는 건데, 맞죠? 수열의 값은 9인데 항수가 7보다 큰 거니까 9도 이제 가능하고요. 자, 두 번째 H7은 21을 넘겨주면은 마이너스 32가 될 건데, 이 수열의 값이 이건 밑에 식을 적용했으니까 항수보다 더 작은지를 봐야 하는데 부합한 거니까 세 번째는 가능한 한 H1이 두 가지가 있어져 버렸겠네요. 그죠? 그래서 첫 번째가 13이었고 두 번째가 마이너스 12였으니까 자, 우리는 이제 13에다가 마이너스 12를 더하고요. 9에다가 마이너스 32를 갖다가 더한 게 답이었겠지. 그치? 앞에 두 개 처리하면 1이고요. 1에다 9 더하면 이제 10이고 10에다 32를 빼버리면 마이너스 22가 되었겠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답은 마이너스 22가 나왔겠지. 자, 문항번호에 비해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요. 해서 답은 2번인 것 같아. 자, 13번 fx가 이제 0을 경계로 구간이 나누어진 함수인데 작은 쪽은 최고차항이 음수인 2차 함수, 0보다 큰 쪽은 최고차항이 양수인 3차 함수네요. 자, 이하 조건을 만족시켜 준다는데, 자, 조건 가를 보자면, 자, 함수 fx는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하면 경계에서 미분 가능성과 연속성을 따져줘야 하는 거고요. 나 조건을 보면 x1, x2보다 작은데 함수값도 작다고 하는 것은 f가 무슨 함수라는 거예요? 증가함수라는 얘기죠. 자, 이때 f3-f-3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하네요. 자, 그럼 이제 가조건을 반영해 주자면, 자, 연속성 따져보자니 이제 0의 경계로 좌우에서 1로서 똑같고요. 그죠? 그럼 미분 가능성만 이야기해 봐야 하는 건데, 자, 위쪽을 미분하면 마이너스 2x 더하기 a고요. 아래쪽을 미분하면 3x제곱 빼기 6x 더하기 b인데, 자, 0에 충분히 가까이 가면 좌미 우미가 지금 a, b로 각각 수렴하기 때문에 가 조건에서 우리는 a, b가 똑같다라는 걸 조금 찾을 수가 있죠. 그럼 b는 i 없애버리고 여기 a라고 이렇게 바꾸면 되겠죠. 자, 그럼 우리가 나 조건을 반영해서 증가함수라는 걸 보여야 할 건데, 자, 2차 함수는 기본적으로 1대1 대응이 아니야. 그래서 꼭지점의 위치가 되게 중요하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을 마이너스에 지금 x제곱 빼기 ax로 바꾸면 반의 제곱인 거니까 4분의 a제곱을 빼주고 이제 또 더해줘야 하는 부분까지 감안하면 뒤쪽은 4분의 a제곱 더하기 1인 거니까 여기 지금 2분의 a의 제곱에 1 더하기 4분의 a 제곱 이렇게 나왔을 거라는 거죠. 그죠? 자, 그럼 우리가 좌표 평면상에 그려보면은 자, 위로 볼록한 부분인 건데 만약에 2분의 a가 이제 양수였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 부분에서 잘려서 가능한데, 그죠? 만약에 2분의 a가 음수였다라고 하면 0보다 작은 쪽에서 떨어지는 부분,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이제 모순이 되는 구간이 생기는 거니까 우리가 첫 번째 식에서는 축의 위치 자체가 지금 0보다는 이제 같거나 커야지만 꼭지점이 이제 나타나는 부분은 이제 0보다 큰 쪽이라서 지워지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a가 0보다 같거나 크다는 것 정도는 파악할 수 있다는 거지. 자, 이번에 이제 0보다 큰 쪽을 우리가 확인을 해 봐야 하는 건데, 자, b는 이제 a라고 하고 이렇게 바꿔 쓰고요. 그죠? 자, 요 녀석은 이제 3으로 묶어버리면 x제곱 빼기 2x 더하기 1하고 여기 3을 더해줬으니 이제 빼주면 3에 지금 x 빼기 1의 제곱 더하기 a 빼기 3 이렇게 되는 거니까 미분계수가 지금 1일 때 가장 이제 작은 거니까 저기 3차 함수는 대칭의 중심이 이제 1인 쪽에 있고요. 그죠? 자, 1 집어넣어 버리면은 본 함수 값은 지금 보면은 1 집어넣어 버리면 마이너스 2 더하기 a 더하기 1인 거니까 a 빼기 1이죠. 그러면 그 점을 기준으로, 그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된다라고 해버리면 감소하는 구간이 생겨버리는 거니까, 아니면 최초로 지금 이 부분이 아예 0 이상 그냥 증가함수가 되어버리면 대칭의 중심이 여기 1이 있으면서, 그죠? 그냥 이렇게 올라가면서 연속이게끔 만들면 전체적으로 이제 증가함수를 만들 수 있는 거니까, 행여나 이제 우리가 요 부분에서, 그죠? 만약에 이제 미분에서 나타나는 그 2차식에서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가지면 대칭의 중심이 지금 1로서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감소하는 구간이 반드시 0보다 큰 쪽에서 생겨나기 때문에 얘는 단조롭게 그냥 올라가는 듯한 모양이 되었어야 돼. 그러면 이 녀석의 요식이 이제 최소값이 0 이상이 되려면은 a는 당연히 뭐 이상이 되어야 해요? 3 이상이 되어야 하는 거지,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f가 전체적으로 증가함수가 되려면은 a가 지금 3 이상이 되어야 한다는 거지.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f3을 한번 표현을 해주자고요. f3은 0보다 큰 쪽인 거니까 세제곱하면 27 빼기 3 곱하기 3의 제곱인 거니까 27 하면 3a 더하기 1이 나와서 이제 f3은 지금 3a 더하기 1이 되고요.
그 다음에 f-3 쪽은 이제 2차함수 쪽인 거니까 여기 2차식에 이제 마이너스 3을 대입하면 마구 마이너스 3a 더하기 1이 되는 거니까 요 아이를 좀 정리를 해줘야 되겠죠. 3a 더하기 1 플러스 9 플러스 3a 빼기 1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6a 더하기 9가 나오고요. 그죠? 자, 그러면 a가 지금 3 이상이라고 했기 때문에 얘는 6 곱하기 3 더하기 9 이상이 되었어서 18 더하기 9 하면은 27이 되겠네요. 해서 최소값은 27이 되었겠네요.